우리가 변수라는 것을 이제 함수와 같이 사용을 하게 되어지는데, 일반적으로 변수들은 함수 안에서 선언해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뭐 물론 모든 변수 선언이 다 함수 안에서 나타나는 건 아닐 거예요. 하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또 가장 효율적으로 변수를 사용하는 방법은 함수 안에서 변수를 선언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아닌 경우는 추후에 다뤄보도록 합시다. 함수 안에서 변수는 왜 선언하는가 보면, 현재 함수 안에서 어떤 연산을 수행을 했을 때 그 수행한 연산의 결과를 저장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앞에서 본 것처럼 뭐 이 더하기 삼을 수행을 했을 때 이 더하기 삼의 수행 결과를 저장해 놓고 또 다른 연산에 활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변수를 선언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혹은 사용자로부터 어떤 데이터를 입력받았다? 그럼 연산하기 위해서 입력받은 데이터들을 다른 데이터를 입력받기 위해서 혹은 어떤 임의의 연산을 수행하기에 앞서서 어, 임시로 저장하기 위해서 역시 변수를 선언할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런 경우가 아닌 경우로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보통 매개 변수라고 해서 하나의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 그 호출 시 전달되는 인수를 전달받을 목적으로 변수를 선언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서 비유를 들기를 함수를 호출한다라는 것은 내가 비서를 고용해서 어떤 일을 시키는 것에 비유해 볼 수 있었죠. 뭐 예를 들어 복사를 하는 일을 담당하기 위해서 홍길동이라는 비서를 고용을 했다라고 하면, 내가 홍길동이라는 비서를 호출을 해서 복사하는 일을 시키고자 했을 때는 그냥 길동아라고만 부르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해당하는 비서를 호출함과 동시에 복사할 거리를 아마도 넘겨줘야 될 것이에요. 또 복사할 거리만 넘겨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몇 부 복사해라 라는 것도 일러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 길동이 입장에서는 일을 시키는 내가 전달해주는 복사물과 복사할 분량이라는 것을 잘 받아 가지고 가서 복사할 문서를 복사할 수량만큼 복사해주는 일들을 수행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어떤 데이터, 어떤 정보를 담을 그릇을 우리는 변수라고 했는데, 그 변수들 중에서 특히 함수 호출 시 전달되는 인수를 받을 변수를 매개 변수라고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그 매개 변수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보통 형식 매개변수, 어, formal parameter라고 부르는데 그냥 줄여서 그냥 매개변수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함수 호출 시 전달되는 인수들을 넘겨받을, 전달받을 그런 변수로서 어디에 기술을 하냐면 함수를 정의할 때 함수의 헤더 부분 있죠. 어떤 이름의 함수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 함수 헤더 부분 옆에 괄호 안에다가 이 함수가 호출될 때 어떤 타입의 인수들을 어떤 이름으로 받을 것인지를 기술해 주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모든 함수가 다 인수를 갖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인수를 갖지 않는 함수인 경우에는 빈칸으로 두거나 혹은 void라는 키워드를 써줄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메인이라는 함수가 그 매개변수 목록 부분에 void로 혹은 빈칸으로 비워둘 수 있다라고 살펴봤었죠. 하지만 어, 인수를 갖는다라고 한다면 어떤 타입의 인수를 받을 것인지, 또 그 받은 인수는 그냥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자기가 주어진 일을 할 때 정확하게 식별돼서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앞에서 길동이 같은 경우도 어떤 문서를 몇 부 복사할 것인지를 그 매개 변수를 통해서 정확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또 그 정보들을 가지고서 일할 때 참조해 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함수 호출 시 전달되어지는 인수 개수만큼 매개 변수가 함수 정의에 기술되어 있어야 할 것이요. 이 매개 변수에는 함수 호출 시 지정한 인수들이 자동으로 전달되어지는데, 자, 중요한 것은 각각의 인수들이 매개 변수로 복사되어서 전달되어진다라는 것을 좀 유의하기 바랍니다. 내가 복사된다라는 걸 강조한 이유는 길동아, 여기 중간고사 성적인데 게시판에 게시해줘 라는 형태로 일을 시키고자 했을 때 내가 원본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복사본을 전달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길동이가 이렇게 들고 가다 보니까 아, 자기가 알고 있는 친한 후배가 있는데 그 친한 후배의 성적이 빵점이다. 아, 이건 좀 마음이 안쓰러워서 그 후배의 성적을 백 점으로 고친다 한들 게시되어지는 정보에는 백 점이라고 쓰여 있지만 원래 원본의 성적표에는 백 점으로 바뀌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함수 안에서 아무리 매개 변수를 바꿔봐야 인수에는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것이 기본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더불어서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에는 매개 변수로 인수를 받았다라고 하면 왜 받은 거예요? 자기가 일할 때 뭔가 참조하기 위해서 받은 것이죠. 보통 잘못 프로그램을 작성한 경우 보면 매개 변수로 인수를 실컷 전달받고 나서 어디서도 사용을 하지 않아요.
함수 입장에서 어디서도 사용하지 않을 정보는 사실 넘겨받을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함수를 설계할 때 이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항상 달라질 필요가 있는 정보가 무엇인가를 좀 생각을 해보고 그걸 매개 변수로 받아주면 되는 형태로 구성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맨날 똑같은 값이라든가 절대 달라지지 않을 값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아예 매개 변수로 받지 말고 그냥 함수 내부에서 상수로 선언해 가지고서 사용을 하면 충분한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용어를 좀 정리를 하면 인수 혹은 실인수라고 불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인수라는 건 뭐였어요? 함수 호출문에서 함수 이름 괄호괄호 문장 형태로 함수를 동작시키기 위한 함수 호출문에서 이 함수에게 전달해주는 표현들, 어떤 유효한 값을 갖고 있는 표현들이겠죠. 이 값 가지고 가서 일해 라는 형태로 전달해주는 값을 우리는 인수라고 부르는 것이고, 그 인수를 전달받기 위해서 함수의 정의 부분에서 기술한 변수 목록들을 우리는 매개 변수라고 부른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인수들이 첫 번째 인수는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두 번째 인수는 두 번째 매개 변수로 각각 전달되어지는 것이고, 그 전달되어진 매개 변수를 가지고서 이 함수는 어떤 주어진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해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두 정수를 더하는 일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직접 작성을 해봅시다. 사실상 두 개의 정수를 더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덧셈 연산을 해버리면 되는 부분이기는 하는데, 우리가 함수를 작성해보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 이 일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현재 넘 일, 넘 이라는 두 개의 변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현재 넘 일이라는 변수에다가는 이라는 값을, 넘 이라는 변수에다가는 삼이라는 값을 집어넣었다라고 했을 때, 현재 넘 일이라는 변수와 넘 이라는 변수를 더한 연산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 아, 내가 여기서 직접 더하는 일을 할 수는 있지만 하여튼 더하는 연산이 굉장히 복잡한 연산이다라고 가정을 하면 복잡한 일을 메인 함수가 직접 처리하지 말고 항상 서브 함수를 통해서 일을 시키자, 일을 분담하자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add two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add two라는 함수는 두 개의 정수를 더해주는 함수다라고 했을 때 어, add two라는 함수를 저렇게 단독으로 호출을 해서는 매번 서로 달라지는 두 정수들을, 더할 두 정수들을 전달해 줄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는 함수를 호출을 하면서 야, 이, 이 데이터 좀 가져가서 처리해줘 라는 의미로 인수를 넘겨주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애드 투라는 함수를 호출할 때 넘 일과 넘 이를 전달했으면 소위 넘 일이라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이라는 값과 넘 투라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삼이라는 값을 함수에게 전달을 해주고 이 더하기 삼 해줘 라는 형태의 호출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런 일을 처리하기 위한 애드 투라는 함수는 함수 호출문을 통해서 먼저 나는 함수의 선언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아, 함수 이름은 애드 투라고 하고 있구나. 아, 이 함수는 호출할 때 정수를 두 개 받고 있구나. 정수 데이터를 두 개 받는 거죠. 그래서 함수 선언에다가는 내가 어떤 타입의 데이터가 필요한지를 타입의 나열들을 기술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함수는 연산을 수행을 하고 나서 그 결과를 그 안에서 직접 출력해 버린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 아무 값도 반환할 값이 없구나 라는 의미로 void라는 키워드를 앞에 이렇게 써주게 되어져요. 자, 그러면 이제는 어, 애드 투라는 함수는 두 개의 정수를 받아서 어떤 일을 처리하는 함수이구나 라는 것이 선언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 열 번째 줄에서 만약에 내가 인수를 적게 사용하게 되어지면 아, 뭔가 어, 인수가 모자르다라는 그런 오류가 발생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컴파일러가 컴파일하면서 뭔가 잘못된 호출임을 명시적으로 찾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이렇게 함수의 선언이라는 것은 이 함수가 제대로 호출되어졌는지를 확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구문이다라는 것이었죠. 나중에 발생할 문제들을 좀 미연에 컴파일하는, 기계어로 번역하는 시점에서 미연에 확인해 볼 수 있기 위해 함수의 선언을 사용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이런 함수의 선언을 기반으로 해서 함수를 정의하는 구문은 보통 메인 함수 다음에다가 기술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메인 함수 다음에다가 세미콜론 떼고 그대로 가져와 주되 블럭을 기술을 해주고, 함수의 선언은 그저 함수 호출문에서 제대로 된 데이터가 제대로 된 개수만큼 사용되어졌는지만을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타입의 나열만 있으면 되지만, 함수를 정의할 때에는 이제 이 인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변수 형태로, 매개 변수라는 변수 형태로 괄호 안을 채워줘야 될 것이에요. 그래서 어, 첫 번째 인수는 엔원이라는 이름으로, 두 번째 인수는 엔투라는 이름으로 받겠다라고 선언을 했다라고 하면 어, 실제 이 함수가 호출되어지면서 넘 일이라는 변수가 엔원으로 복사돼서 전달되는 것이고 넘 투라는 변수는 엔투로 복사돼서 전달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함수 안에서 result는 뭐 엔원 더하기 엔투라고 해가지고서 어, 두 연산을 수행을 했다 치고, 연산의 결과를 출력하기 위해서 우리는 printf 하기를 어, 퍼센트 d 하고 하나의 result를 바로 출력해 버리면 연산의 결과를 십진 정수로 출력하겠다라는 형태가 되겠죠.
좀 더 세련되게 결과만 딸랑 출력할 것이 아니라 뭐 더하기 뭐는 뭐다 라는 형태로 출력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어, 형식화된 출력을 담당하는 것이 printf이니까 그 안에 형식 코드를 여러 개 써줄 수 있어요. 대신 첫 번째 형식 코드에다가는 엔원, 두 번째 형식 코드에다가는 엔투, 세 번째 형식 코드에다가는 result를 넣어라 라고 해주어서 요 퍼센트 어쩌구의 개수만큼 뒤에 표현식들을 콤마로 구분을 해서 나열해주면 순서대로 각각의 자리에 순서대로 그 결과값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 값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퍼센트 어쩌구가 아닌 표현들도 써주게 되어지면 어, 이 부분들은 그대로 출력이 되어지고 퍼센트 어쩌구 자리에만 내용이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이 더하기 삼은 오다라는 형태로 출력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printf라는 함수를 사용을 했으니까 우리는 헤더 파일을 포함을 또 시켜줘야 되겠죠. sharp include 해서 stdio 점 h 써주면 될 것이고 실행을 해봅시다. 자, 수행되어진 결과 보면 이렇게 이 더하기 삼은 오라는 형태로 어, 적절하게 출력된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아직 키보드로부터 입력받는 방법은 배우지 않았지만 어떤 임의의 상수가 아니라 키보드로부터 임의의 데이터를 사용자가 프로그램 실행 후에 입력받도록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소위 간단한 덧셈기 같은 계산기 같은 프로그램으로 자동으로 확장을 해볼 수도 있는 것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매개변수, 형식 매개변수라고 부른 것이고 이 부분은 함수의 인수라고 부른 것이죠. 이 부분은 함수 선언에 나타난 인수의 목록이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이제 이 함수의 선언이라는 것은 컴파일러에게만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add two라는 함수를 사용할 프로그래머에게도 굳이 함수의 정의를 찾아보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 현재 add two는 정수 두 개를 받는구나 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데 뭐 지금이야 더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두 정수 자체가 의미가 없지만 어, 굉장히 많은 인수를 받는데 그 인수들이 첫 번째 인수는 뭔지 두 번째 인수는 뭔지 뭐 이런 것들이 좀 헷갈린다라고 한다면 그 각각의 인수들에다가 무엇을 사용해주면 되는지를 나타내 주도록 하기 위해서 요 자리에다가, 사실 요 자리는 타입의 리스트만 있으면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서술적인 이름을 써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함수 선언에 사용되어지는 이름은 아, 그저 여기에다가 무엇을 사용을 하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있으나마나한 이름이기 때문에 이 이름은 프로그램 어디에서도 사용되어지지 않아도 돼요. 물론 매개 변수와 똑같은 이름을 써줄 수도 있지만 아, 매개 변수는 실제 이제 함수의 정의 부분에서 사용되어질 이름이기 때문에 좀 더 축약되어진 간단한 형태의 이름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함수 선언에서 사용하는 이름은 프로그래머가 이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뭘 넘겨야 되지? 라는 것을 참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좀 풀어 쓴 듯한 이름들을 즐겨 사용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뭐 다만 이건 프로그래머인 사람에게만 나타내주는 이름이지 프로그램이 수행 중인 동안에는 전혀 참조되어지지 않는, 참조되어질 필요가 없는 있으나 마나한 이름이다 라는 것 기억을 해두기 바라겠고, 뭐 이것저것 다 복잡하다 싶으면 그냥 함수의 매개 변수랑 똑같은 형태로 함수의 선언도 작성을 해버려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아예 선언에는 타입의 리스트만 써줘도 되는 것이고요. 제일 간단한 건 선언과 매개 변수를 똑같이 써주면 되지만 달라도 된다라는 건 참고 삼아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이런 인수는 함수의 매개 변수로 전달되어지면서 값이 복사되어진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 상황을 조금 더 분명하게 나타내 보기 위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현재 x라는 변수가 메인 함수에서 선언이 되어졌다 라고 했을 때, 자, 실제 우리는 메모리 어딘가에 가정하기를 메모리 천 번지에 하나의 정수를 저장하기 위한 사 바이트 공간이 확보되어지고 어, 그곳을 x라는 이름으로 매핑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 거예요. 자, 변수만 선언되어졌을 때는 그 변수에는 쓰레기 값이 들어있는 상태이죠. 뭐 나한테 의미 없는 어떤 임의의 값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내가 x라는 변수에다가 십이라는 값을 할당해주게 되어지면 비로소 십이라는 정수 상수 값이 사 바이트의 정수 데이터로 변환되어져서 현재 천 번지부터 사 바이트 공간에 저장이 될 거예요. 뭐 우리는 역시 어떻게 코드화했는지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십이 들어갔다라고 표현을 할 것이고, 현재 이런 x라는 변수의 값을 뭔가 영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그냥 x는 영 해도 되는데 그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다라고 가정해서 그 어떤 x라는 변수의 값을 영으로 바꾸어주는 일을 처리해주는 함수 set to zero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처리를 해보려고 한다라고 가정을 할 것입니다. 함수 호출을 위해서 극단적인 예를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자, 현재 set to zero라는 함수는 반환값은 없고 그저 하나의 정수를 매개 변수로 갖는 함수인 것이에요. 그래서 함수를 호출할 때 하나의 정수를 인수로 써준 것이죠. 자, 이 함수가 호출되어질 때 실제 이제 메모리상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현재 set to zero라는 함수가 수행되어지면 하나의 var이라는 매개 변수가 메모리를 할당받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 할당받은 var이라는 매개 변수에 x라는 실인수의 값이 그대로 복사돼서 전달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x라는 변수의 값이 var이라는 변수로, 또 다른 변수로 복사가 된 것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함수 안에서 현재 이 x의 복사본인 var이라는 변수 값을 영으로 바꿔주게 되면 현재 순간에 var이라는 변수는 천이십 번지에 매핑되어 있으니까 영으로 바뀌어지는 내용은 천이십 번지의 내용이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함수가 끝나서 호출측으로 복귀했을 때 보면 x라는 변수는 여전히 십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함수 호출을 통해서 x라는 변수의 값을 바꿔보려고 했지만 매개 변수는 실인수를 복사해서 가져갔기 때문에 매개 변수를 아무리 바꿔봐야 실인수, 즉 원본 데이터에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함수 매개 변수가 갖고 있는 특징이다라는 것도 좀 잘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매개 변수를 갖는 함수의 동작 메커니즘을 한번 살펴보면 항상 프로그램 시작점은 메인 함수라고 했었죠. 메인 함수의 첫 번째 문장부터 수행되어지다가 show라는 함수를 만났어요. 그러면 일단 메인 함수의 진행은 멈춰 서고 show라는 함수의 몸체 부분으로 제어의 흐름이 넘어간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show라는 함수가 열두 번째 줄에 있으니까 열두 번째 줄 이후에 있는 코드가 수행되어지되 이제는 show라는 함수가 인수를 갖고 있더라라는 것이에요. 어, 그렇다라고 하면 십일이라고 쓰여진 함수 호출문에 사용되어지는 인수라는 데이터가 함수 정의에서 기술하고 있는 매개 변수로 값이 복사돼서 전달되어져서 이제 parameter라는 para라는 변수가 십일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 십일이라는 값을 갖고 있는 채로 show라는 함수의 문장들이 수행되어져서 이때 출력되어지는 내용은 십일이라는 값이 출력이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함수의 마지막 문장까지 수행되어지면 자동으로 복귀되어져서 함수 호출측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뭐 여기서는 바로 끝냈지만 만약에 다른 예로 여기서 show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호출을 한 번 더 수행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값을 다시 parameter로 전달해서 함수 내부에서는 마이너스 십일을 출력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매개 변수를 갖고 있지 않은 함수는 맨날 똑같은 일만 처리할 수 있었었는데 이제 매개 변수를 갖는 함수는 매개 변수로 전달되어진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뭐 일정한 양식의 행동은 처리하겠지만 그때 일부 달라지는 부분들을 포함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의 특징으로 잘 기억해 둘 수 있기 바랍니다.